안녕하세요, 친구들. 오늘은 라부부 피부 관리샵인데 얘는 레인보우니까 보우 피부 관리샵을 할게요. 자, 시작해보도록 할게요. Let's get it! Let's go! 자, 먼저 로션을 발라줘야겠죠? 아, 아, 어. 안녕하세요. 땡땡 얼굴 샵입니다. <laughs> 메이크업 샵, 아, 얼굴 피부관, 피부관리샵입니다. 안녕하세요. 오늘 레인보우라는 애가 왔는데요. 브이아이피 손님이니까 잘해주세요. 얼굴에 고급진 로션 다 해주세요. 그냥 팩까지 해주세요. <laughs> 네, 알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브이아이피 손님. 안녕하세요. 자, 일단 이거 먼저 하셔야 돼요. 안 하시면 안 되세요. 자, 먼저 최고급 로션이에요. 아유. 로션을 쑥쑥쑥쑥 잘 발라준 다음에 이렇게 해준 다음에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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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은 안 씻어도 될 것 같아. 이게 살짝 굳으면은 바로 휴지로 닦아, 닦는 거예요. 해드릴게요. 휴지 매니저 휴지 넵. 자, 오 분 후. 오 분 후가 지났네. 그러면은 이제 얼굴을 지워드릴게요. 이거를 눈 따가우니까 빨리 지워드린 거예요. 원래 오십 분 해야 되는데 오 분으로 줄여주셨어요. 애기 눈 따가우시면 안 되잖아요. 브이아이피 손님. 브이아이피 손님 아닌 조용히 해 임마. 엄마예요, 엄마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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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, 맞아요. 좀 이따 머리 말려드릴게요. 머리 말리지 마. 네, 네. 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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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. 그 다음에, 그 다음에, 이렇게. 까다로우시는 아주머니. 뭐라고? 아, 아니에요. 물 관리를 잘 해줘야 되는데, 오, 안 묻으셨어요. 자, 휴지로 닦아드릴게요.
피부가 반짝거리세요. 여기서 끝낼 순 없죠. 잠깐만요. 자, 최고급 로션 나왔습니다. 이거 진짜 해외에서 구하기 힘든 거예요. 뻥이에요. 오, 이거 옛날에도 유튜브에서 나왔어요. 이런 게 있다고요? 음, 잠깐만요. 바닥에다, 아니 여기서 붓다가 바닥에 흘려버렸네요. 잠깐만요. 휴지를 가지고 올게요. 자, 이거를 또 하려면은 필요한데 또 소중한 몸 젖으시면 안 되니까 이게 최고급 크림인데 조금 출렁거려요. 살짝 물 같은데 크림이에요. 제가 만든 크림인데 이거 좀 잘 공유해주세요. 다른 사람들한테. 많이 말라주셨어요. 브이아이피 손님이니까. 아하하. 엄마, 나 왜 아까부터 계속 브이아이피 손님 된 거야? 아, 그냥 조용히 해. 아하하하. 좀 많이 묻었네요. 죄송해요. 엄마. 야, 제대로 안 해? 몸에 묻히면 내가 안 된다고 말했지? 아, 네, 한 번만 봐주십시오. 하, 정말 요즘 애들은 너무 관리를 잘 안 해요. 아, 그 다음에 아주 고급 고급 이렇게 아까보다 피부가 매끈해진 것 같은데, 아, 이번에는 아 고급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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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고급 그걸 받아볼 거예요. 팩을 뗄게요. 팩 만들고 있는 시간이 있으니까 좀 기다려주세요. 자, 드디어 한 시간 만에 진짜 진짜 한 시간 걸렸어요. 진행들. 진짜 팩이 완성됐습니다. 근데 이거 하느라 한 시간은 레벨인 것 같은데. 어휴. 진짜 한 시간 걸렸어요. 망해가지고 다시 만들고 망해서 다시 그랬는데 이제 삼 차에 시도하니까 그때도 안 됐어요. 눈 감으세요. 브이아이피 손님.
네, 저도 가짜 브이아이피 손님인 걸 아는데 그래도 애기니까 봐주는 거예요. 고급진 거, 진짜 고급진 거 아니에요. 싸구려요. 네, 내 손에도 좋은 냄새가 나네. 좋은 냄새가 나세요. 자, 조금만 기다리세요. 눈 감으시고요. 자, 이제 다 됐고 또 지울게요. 지금 마지막 펜 바른 건 아니지만, 마지막은 아니지만 이번엔 진짜 아주 아주 아주, 저 진짜 이거 어제 썼는데 저 어제 한 번밖에 안 썼어요. 인형에게 이걸 쓴다니. 저 어제 이거 한 번밖에 안 썼는데 인형한테 오늘 좀 많이 썼네요. 괜찮아요. 어, 제발 이거 조회수 잘 나와야 되는데. 어, 지금 오늘 끊는 게 좀 많았네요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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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자, 그리고 마지막으로 휴지로 진짜 찐막으로 휴지로 닦는 거예요. 아까부터 계속 휴지로 닦는다고 짜증나는 분들은 없었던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있었을 수도 있었어. 근데 마지막 진짜 좀, 좀 많아야 될 것 같아요. 자, 됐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. 안녕.